안녕하세요, 또니입니다. 오늘은 설 연휴 급진 방지템으로 알파CD 삼 차 마켓을 가지고 왔어요. 일 차랑 이 차 때 준비된 수량이 그날 자정에 다 품절이 됐을 정도로 엄청나게 인기가 많았어가지고 그 이후의 주문건들은 다 예약 배송으로 보내드렸었기 때문에 제가 삼 차는 수량도 넉넉하게 준비를 했어야 됐고 또 여러분들이 필요한 시기에 딱 마켓을 오픈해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조금 오래 걸렸어요. 근데 딱 마침 설 연휴 전에 이걸 열 수 있게 돼서 너무 다행입니다. 저도 좀 필요했었거든요. 우리 또보미들 또 설 지나면 날 따뜻해지잖아요. 또 옷 얇아진다고 다이어트 <laughs> 시작하실 텐데 알파CD 마켓 꼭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짜잔! 일단 알파씨디는 지방을 변으로 배출시켜주는 성분이에요. 만약에 내가 오늘 라면을 먹었다. 그러면 그 라면에 들어있는 지방을 변으로 배출해준다는 거예요. 요게 한 포에 십팔 점 구 그램의 지방을 빼주기 때문에 칼로리로 환산하면 백칠십 칼로리 정도 됩니다. 라면 한 봉지에 보통 지방이 십육에서 십구 그램 사이 요 정도가 들어있다고 하는데 라면 한 봉 먹고 얘를 먹어주면 라면 한 봉에 있는 지방은 그냥 응가로 배출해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. 알파씨디가 알파사이클로덱스트린의 줄임말이거든요. 요게 고리 모양의 다당류 식이섬유예요. 식물 전분에서 뽑아낸 성분이기 때문에 간이나 장에 무리가 없습니다. 분자 구조 특성 자체가 물에 잘 풀어지는 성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물에 타 먹거나 뭐 음식에 그냥 뿌려 먹거나 그냥 입에 털어 먹기에 되게 간편한 그런 성분입니다. 제가 아까 라면 한 봉지에 들어있는 지방을 그냥 없애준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전 이걸 안 먹을 이유가 없어요. 그리고 또 치킨으로 제가 예시를 한번 들어드릴게요. 치킨 한 마리가 보통 팔백 그램 정도 한다고 하는데 식품안전나라에서 평균을 낸 게 치킨 이백오십 그램당 지방이 삼십육 그램이래요. 아까 제가 치킨 한 마리 팔백 그램 정도 된다고 했잖아요. 그러면 이게 치킨 삼분의 일 정도만 먹어도 지방이 삼십육 그램이라는 거지. 그러니까 지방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은 거예요, 치킨에. 요럴 때 알파CD 두 포 정도를 먹어주면은 지방 삼십육 그램 정도는 그냥 화장실에서 배출. 이거 왜 안 먹어요? 먹어야 돼요. 제가 요즘에 여러분 다이어트를 다시 하고 있었어요. 제가 지난 여름에 사십육, 칠 막 이렇게 나갔었다가 가을부터 야금야금 살이 찌더니 오십팔 킬로그램까지 쪘었어요. 오십팔 킬로그램. 제 평균 체중보다 너무 많이 나가다 보니까 제가 몸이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지금 빼고 있는데 지금은 한 오십이 정도 나가거든요. 생각해보니까 그때 제 모든 생활이 다 게을렀었어요. 일단 걷지도 않았지. 그러니까 집 밖을 잘 안 나갔고 야식도 많이 먹었고 이런 보조제들 있죠. 영양제며 보조제 이런 거를 아예 안 챙겨 먹었었어요. 근데 이제 살을 좀 빼기 시작하면서 루틴도 다시 돌아오고 이런 제가 원래 챙겨 먹었던 것들 챙겨 먹으니까 확실히 살이 좀 빠지는 게 속도가 붙더라고요. 알파씨디가 식물 전분에서 추출한 성분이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간이나 장에 무리가 없는 그런 식이섬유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, 저 같은 경우는 다이어트에 관련된 뭐 보조제들 같은 거 고등학생 때부터 먹었거든요. 근데 문제가 뭐냐면 심장이 너무 빨리 뛰고 잠을 못 자요. 그래서 그리고 배탈이 난다거나. 근데 요거는 그냥 식이섬유 종류이기 때문에 그럴 걱정이 없어요. 제가 일부러 이거 마켓 일 차 마켓 하기 전부터 좀 과하게 먹어보고 아침 공복에도 먹어보고 자기 직전에도 먹어보고 별의 별짓을 다 해봤거든요. 근데 아무 문제 없고 오히려 화장실을 더 잘 가서 좋아요. 에스씨아이급 논문에서도 알파씨디를 먹었을 때 체지방도 감소하고 혈중 지질 농도가 좋아진다 라고 하는 보고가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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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쌓이고 있거든요. 근데 사실 무엇보다 저는 얘가 녹십자인 게 좋다. 화장품도 제가 맨날 말씀드릴 때 뭐가 들어갔는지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그 원료의 퀄리티 자체가 좋아야 된다 맨날 이런 얘기 하잖아요. 알파씨디라는 성분도 순도가 되게 높아야 되고 이 원료 자체가 정말 좋아야 되는데, 녹십자 웰빙은 미국에서 제일 가는 제일 가는 알파씨디 회사에서 이걸 가지고 와요. 그래서 순도 백 퍼센트로 담아서 얘를 판매를 합니다. 저는 믿음이 안 가는 잘 모르는 브랜드 거는 먹고 싶지도 않고 또보미들한테 소개해주고 싶지도 않아요. 근데 녹십자 웰빙이라서 믿음이 간다는 거. 일단은 근데 여러분 챙겨 먹기가 너무 좋아요. 알파씨디가 음료로 나오는 제품들도 있고 뭐 젤리 형태도 있고 뭐 그런 걸로 아는데, 그냥 얘는 아무 맛도 안 나는, 아무 색도 없고 아무 향도 없는 가루거든요. 아무리 맛을 막 일부러 느껴보려고 해도 느껴지지 않아요. 그리고 물에도 진짜 잘 타집니다. 제가 생수에 타는 거 보여드릴 건데, 저는 육 개월 넘게 먹어보니까 예전에는 막 음식에 뿌리는 사진도 막 보여드리고 그랬었거든요. 근데 그럴 필요 없어요. 그냥 입에 털어 먹거나 물에 타 먹는 게 훨씬 더 알파씨디를 잘 먹을 수 있는 방법. 이렇게 타요. 이거 봐. 금방 잘 녹아요. 이거를 지금은 섞으면서 흔들어가지고 좀 뿌연 거지 금방 투명하게 바뀌거든요. 벌써 이 밑에는 투명해졌죠. 이거 들고 다니면서 먹어도 그냥 생수 먹는 거랑 똑같아요. 맛도 안 나니까. 만약에 여러분들 입에다 털어서 드신다고 해도 물 한두 모금이면 금방 쓱 넘어가는 정도예요. 제가 보니까 막 마라탕, 삼겹살, 족발 이런 좀 기름진 거 먹을 때는 좀 많이 먹으면 세 포까지도 먹는 것 같아요. 솔직히 우리가 이게 변으로 지방이 나간다고 하는데 응가를 하고 변을 본다고 한들 거기에 지방이 있는지 없는지 알 수는 없지만, 여러분들 일 차, 이 차 때 알파CD 먹어보신 분들은 알아요. 이게 변이, 그러니까 응가가 되게 건강하고 깨끗하고 개운하게 나오는 느낌. 뭔 말인지 알죠? 변의 상태가 일단 달라요. 실제로 난소화성 말토덱스트린도 들어갔기 때문에 배변 활동에 도움을 줘요. 저희 네일샵 원장님은 요거 먹고 화장실 <laughs> 너무 잘 가신다고 이거를 맨날 맨날 물어봐요. 마켓 언제 하냐고. 트랜스 지방이나 당이나 뭐 포화지방 이런 거 없기 때문에 이거 먹으면서 다른 안 좋은 거 섭취하실까봐 걱정 절대 안 하셔도 되고요. 어느 장기에라도 무리 없는 그런 성분이기 때문에 그냥 다이어트에 좀 관심 있으시거나 변비가 있으신 분들은 챙겨 먹으시면 그냥 좋아요. 제가 한 번에 세 포 정도 먹는다고 했잖아요. 요게 보니까 하루에 여섯 포까지는 먹어도 된대요. 근데 저는 한 끼에 여섯 포를 태울 그런 강인한 심장은 못 돼가지고 세 포 정도 먹는데 여섯 포까지 가능하고, 그리고 뜨거운 음식에 타도 된대요. 이게 최대 이백구십칠 도까지는 성분 괜찮다고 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, 여러분들 이백구십칠 도짜리 음식 어차피 안 드시잖아요. 그러니까 괜찮습니다. 알파씨디는 내가 먹은 음식의 지방을 변으로 배출해주는 성분이기 때문에 얘가 직접적으로 내 몸에 있는 라인을 싹 바꿔주는 그런 제품은 아니에요. 저도 다이어트를 수십 번, 수백 번 해봤지만 실질적으로 내 몸을 바꿔주고 라인을 바꿔주고 몸무게를 바꿔주는 거는 내가 뭘 먹느냐, 식단인 거고, 요런 거는 보조제 느낌으로 먹는 거죠. 근데 다이어트 하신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변비가 무조건 따라와요. 왜냐면 내가 막 야식 먹고 기름진 거 먹고 많이 먹었을 때에 비해서 식사량 자체가 줄기 때문에 당연히 변비가 오는데, 그럴 때 이렇게 난소화성 말토덱스트린 같은 게 진짜 도움이 많이 돼요. 그리고 지방을 변으로 배출해준다는 것 자체가 어쨌든 내가 뭘 먹든 간에 식단을 좀 한다고 해도 거기에서 또 칼로리를 좀 덜어내줄 수 있으니까 좀 보조제 느낌으로 드시는 거지, 얘가 무슨 위고비나 마운자로처럼 얘 자체가 살을 막 빼주는 그런 건 아니에요. 여러분들 다이어트 하실 때 조금 더 건강한 방법으로, 그리고 배변 활동에 또 도움이 되는 성분이다 보니까 소개를 해드린 거지, 여러분들이 너무 여기에만 의존한다고 해서 살이 빠지지는 않는다는 거. 자, 이제 마켓 가격 알려드릴 건데 모든 옵션이 다 무료 배송이고 마켓가가 안 올랐어요. 가격이 지난 마켓 때랑 똑같습니다. 대신에 증정품은 여러분들이 더 좋아하실 만한 걸로 가지고 왔어요. 열두 박스는 여러분들 백육십팔 포예요. 그러니까 한 박스에 팔천이백오십 원인데요. 열두 개 구매하신 모든 분들께는 요거 알파CD 스파클링 제로, 지금 보시는 이 큰 탄산수에 알파CD 한 포가 들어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근데 레몬맛 탄산수라서 너무 맛있어요. 칼로리도 제로고요. 탄산수 원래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. 맛도 상큼하니 진짜 맛있거든요.
아무튼 열두 개 구매하신 모든 분들께는 요거 여섯 개 같이 보내드릴 거고요. 또 일곱 개 구매하시면 정가 원래 십사만 원인데 우리 마켓에서는 오십육 퍼센트 할인 들어가서 육만 구백 원이에요. 이렇게 하면 한 박스에 팔천칠백 원 꼴입니다. 또 일곱 개 구매하신 모든 분들께는 짜잔! 피엔티 혈당컷 슬림 다이어트. 요거 하루에 한 알씩 먹는 거라 한 달치거든요. 요게 보니까 바나바잎 추출물이 들어있어서 식후 혈당 상승을 억제시켜주고 녹차 추출물이 들어있어서 체지방 감소에 되게 도움을 주는 그런 건강기능식품. 아무 때나 한 알 그냥 먹으면 돼서 요거 한 달치라 했잖아요. 그냥 한 알 먹으면 되니까 다이어트 할 때 좋더라고요. 다섯 개는 정가 원래 십만 원인데 오십사 퍼센트 할인 들어가서 우리 마켓에서는 사만 오천구백 원이고요. 세 개는 정가 원래 육만 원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 들어가서 우리 마켓에서는 이만 구천구백 원입니다. 이벤트는 제가 고정 댓글이랑 더보기란에 또 자세히 적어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거기서 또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알파CD핏 일 차 마켓 때가 생각이 나는데 그때 아, 나는 피부 좋아지는 법 알려주는 그런 유튜버인데 다이어트를 말씀드린다고 해서 이게 사람들이 관심이 있을까? 우리 또보미들이 좋아할까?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니, 자정도 안 돼가지고 준비한 거 다 없어지고 <laughs> 다 가져가고, 그래서 아, 역시 여자들 마음은 똑같구나. 피부 좋아지고 싶어하는 마음이나 살 빼고 싶은 마음이나 다들 갖고 있는 거구나, 다 똑같구나, 이런 거 많이 느꼈었어요. 여러분들 우리가 다이어트 한다고 해서 맨날 어떻게 닭고야만 먹어요, 그죠? 가끔 치킨도 먹고 가끔 짜장면도 먹고 해야 될 때 이런 거 먹으면서 조금 죄책감 더셨으면 좋겠어요. 그럼 저는 다음에도 더 예쁘고 좋은 영상 가지고 올게요. 안녕!